이른 아침 다시 하루가 시작됐다.
내가 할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다시 해요. 뭐 두 번을 묶고 안으로 집어넣어. 됐어, 됐어.
할게.
퇴근해.
할게.
갔다 와.
응.
뭐.
살아 숨쉬고 움직이는 모든 순간이 소중해진 부부.
뒤집어라. 어, 조심히 가.
어쩌면 오 년 안에 서지 못할 거라는 절망스런 말도 들었지만 영복 씨는 보란 듯이 달리고 있다.
무리하지 마세요. 네. 묘한 게 있어요. 힘들다기보다 이, 아, 불안함을 계속 갖고 뛰고 있는 게 그게 좀 힘든 건데 몸이 고되지 않아요. 오히려 몸 풀리는 것 같은데 아, 생각처럼 안 가지니까 이게 좀 답답하네요.
정신은 또렷한데 내 몸의 기능만 굳어지는 것. 그걸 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일지. 그럼에도 그는 희망을 향해 달린다.
어떻게 알고 나와 계셔? <laughs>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계속 달리기 하는 거지.
아.
계속 운동되고.
엄마 밥 먹고 운동하고 나 같이 뛰어가면 돼 이제.
응?
<laughs> 오늘도 운동할까? 엄마?
거동이 점점 불편해지면서 혼자선 외출을 못하게 된 엄마.
안쪽에다가 힘을 더 많이 주면서 발목이 이렇게 반듯하게 이 상태에서 들어지는 힘이 키워져야 돼.
이, 이것도 힘든데 달라면 엄마도
셋. 같이 가야죠 이제. <laughs> 산책도 가고.
나중에 달려서 아들의 집 가지.
<laughs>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옆으로. 엄마는 이렇게 보고 있을게 좋네.
<laughs> 어. 열 개만 더 해볼게. 하나,
처음엔 엄마와 같은 병이라는 걸 차마 엄마에게만큼은 알릴 수가 없었다는 아들.
하나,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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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리셔야 돼. 오케이.
서로를 위해 엄마와 아들은 안간힘을 쓴다.
배 아파?
기분이 어떠셔요? 운동하고 나면?
기분 좋지, 오빠냐. 고장, 고장이 안 돼.
응? 뭐가?
냉장고가 안 되고.
기술자가 온다니 냉장고를 비워줘야 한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냉장고 안에 냉동실만 일단 다 빼놨거든요.
네, 냉동.
네.
오늘 손대지 마세요. 안 빼도 돼요.
거긴 안 빼. 네, 일단 뺀 김에 다 청소해보려고.
네.
비티는.
팔 년째 투병 중인 엄마. 불편한 몸으로도 집안일을 해내고 있지만 엄마가 손댈 수 없는 일이 많아지고 있다.
네, 어머니 되게 깔끔하시고 정리를 잘하시고 막 그러시는데, 음, 마음으로는 하고 싶으셨을 건데, 예, 이게 이제 상황이 그렇다 보니, 어, 요 부분은 이제 그 다음 뒤로 밀려져 있게 되는 거죠, 이제.
작아져가는 엄마의 모습이 언젠가 나의 모습이지 않을까. 분명 두려운 일이다. 그래서 엄마와 아들은 서로에게 살아야 할 이유가 된다.
어머니 혼자 하려고 했으면 힘들었겠어요.
응, 그, 못, 못하고 대강 빼면 먼저 막. 그냥 가.
음.
응.
다시 천천히 주세요.
응, 나, 내가 내야 돼.
응. 아, 네, 지금 출발할게.
네가 못해. 응.
내가 또 가야죠.
응. 응.
또 올게요, 엄마.
응.
나오지 마세요.
아들 보라고 엄마는 활짝 웃으며 손을 흔들고 아들은 엄마 보라고 흔들리는 몸으로도 씩씩하게 달려간다.